그렇다면 우리가 보상 플랜을 이렇게 들은 만큼 성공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성공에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제가 오늘 성공의 8단계 처음 시작하는 건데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8월에 2회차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1회차로서 꿈과 목표 설정, 그리고 결단과 결의, 그리고 명단 작성, 그리고 만남 및 초대, 이게 1회차로 진행이 될 거고요. 2회차로 사업 설명과 후원, 후속 조치, 그리고 상담, 복제, 이 과정으로 이어갈 거예요. 성공의 8단계 모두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첫 번째 그 목표 설정과 결단, 명단 작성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4, 5, 6번까지는 행동하는 단계, 그리고 7, 8은 상담 및 복제 능력에서는 지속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 우리는 꿈과 목표 설정을 할 때 뭐든 무슨 일을 할 때 있어서 항상 제 꿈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일을 할 때 있어서 내가 어떻게 내 꿈을 설정하고 어떻게 이어갈지, 그게 가장 기본적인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목표가 사라지게 되면 배가 항해할 때 등대가 사라지는 것처럼 굉장히 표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물며 비행기가 이륙을 해서 창공을 떠갈 때도 만약에 비행기에는 길이 없다고 하잖아요. 항로가. 그런데 기류에 따라서 곧바로 직선만 유지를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항로를 여행할 수 있게 되는데, 기류의 흔들림에 따라 이렇게 저렇게 항해를 함으로써 좀 노선은 길어지었죠. 그 시간을 맞춰서 정확하게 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항상 무슨 일을 할 때 정확한 목표 설정이 맞다고 해야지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 일 또한 성공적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단계이고, 그리고 무언가 하고 있다면 심취해야 되고 진행됨에 있어서 정확한 단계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이 일이 진행이 잘 안 된다면 다시 한번 내 목표와 꿈이 뭔지 한 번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꿈과 목표를 정할 때는 우리 회사의 정확한 회사와 제품, 보상에 관한 정확한 이해도도 물론 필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꿈과 목표가 정확했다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내 외적으로 경험을 충분히 쌓음으로써 그걸 토대로 꾸준히 진행될 수 있는 강한 힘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강한 힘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내가 목표를 상실하는 순간 무엇을 전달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많이 흔들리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내가 정확한 목표와 방향을 갖고 있다면 그 흔들림에서 좀 더 다시 내 자리를 정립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 흔히들 목표, 꿈을 말할 때 막연하거나 또는 명확하지 않거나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항상 구체적이고 분명하고 명료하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언제 어떻게 할지 기간과 목표가 정확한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지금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한다면 왜 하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어떠한 수익적인 면에서 또는 직책의 문제, 직책에서 어느 단계에 어느 개월수에 내가 이 목표를 이룰지도 명확한 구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통 짧게 한 달 또는 석 달, 6개월, 1년 또는 길게 3년 이 목표를 잡아가라고 하잖아요. 그렇다면 간혹 내가 목표가 수정될 수도 있고 또는 바뀔 수도 있지만 정확한 장기간에 있어서의 목표가 분명하다면 흔들림에 있어서 다소 시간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명확한 자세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목표를 잡을 때는 내가 지금 주네스를 선택했다면 이 주네스에서 이루고자 한 꿈이 뭔지 구체적으로, 그리고 언제까지 할 건지 이렇게 명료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사장님들도 나름의 목표, 꿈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간혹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좀 진전되는 부분이 미흡했다면, 흔들린 부분도 있을 거라면 그때 다시 내가 이 일을 하는 분명한 이유, 흔히 우리 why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걸 한 번 더 되짚어보고, 그리고 다시 내 안에서 집중해보고 정확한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결단, 행동하고 실행하는 단계인데요. 이곳에서 우리가 여기에서는 결단을 함에 있어서 사실 참 많은 수시로 제가 다른 일을 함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면에서 결단이 참 필요해요. 사소한 아침에 일어나는 생활 습관 또는 내가 정말 뭔가를 목표했다면 흔히들 흔히 요즘 뭐 다이어트에 관심 많은 부분 참 많잖아요. 식단 조절한다던가 그 부분에서 사실 사소한 결단이 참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큰 일을 앞둠에 있어서 중요한 것과 급한 것, 굉장히 우선순위에 둬야 되는 게 뭔지, 그리고 내가 포기할 게 뭔지, 이럴 때 결단이 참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흔히 있어서 우리가 네트워크를 할 때 결단에 있어서 배우기 위한 결단도 하고 시간을 내기 위한 결단도 하고 그리고 행동하기 위한 결단도 해요. 그렇죠? 그렇다면 배우기 위한 결단에 있어서 시스템에 물론 참여해야겠죠. 우리 월드비전 같은 경우에 뭐 각 서울 또 광주, 부산, 울산 팀에서 세미나 강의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중강의도 화, 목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내가 시간을 어떻게 분배해서 참여하고 어떻게 강의를 듣고 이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정리하고 숙지하고 또 한번 어떻게 뭐 유튜브 강의랄지 책 읽는 거랄지 이런 것들 또한 배우기 위해서 항상 긴장하면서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은 내가 제대로 배우고 그리고 가르치고 또 가르쳤다 하면 그 분이 제대로 또 가르칠 수 있게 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로 정확하게 배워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꿈을 설정함에 있어서도 회사 제품 보상을 토대로 꿈을 설정을 해요. 그렇죠? 그렇다면 내가 제대로 알아야지만이 결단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걸 토대로 내가 무엇을 해야겠는지 분명한 목표가 설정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많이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갑자기 슬럼프가 오기도 하고 약간 힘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더 집중을 해라고 얘기하거든요. 부족할수록 더 바르게 배우려고 하고, 그리고 내가 갑자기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기본으로 돌아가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결단하고 다시 준비하고 배우고 나 자신에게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제 네트를 할 때 있어서 사업자로도 일을 할 수 있고 또는 부업자, 소비자로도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에 있어서 시간을 어떻게 안배를 해야 될지 그것 또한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정말 사업을 하기로 사업자로 진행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충분한 시간을 분배를 해야겠죠. 하루에 기본적으로 3건의 미팅을 잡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하고 뭐 폰팅이며 이런 걸 진행해야 할 것이고, 부업자라 하면 내가 일을 하는 시간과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에 어떻게 집중해야 될지 또 나름대로의 루틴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내가 소비자로서 접근을 한다면 제품을 먹고 만약 또 소비자로 남아있는 건 아니잖아요. 소비자로 접근했을 때 제품이 너무 자기에게 맞아서 알려주고자 했다면 소비자가 다시 부업자, 사업자가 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많은 부정과 만나기도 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목표를 가지고 꿈을 가지고 결단을 했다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내야겠다. 부정에 굴하지 않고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리고 사실 부정이 영원한 건 아니잖아요. 우리 사장님도 일을 진행하면서 아실 거예요. 그렇죠? 단번에 내 이야기를 듣는 거는 사실 많은 무리가 있어요. 물론 뜻하지 않게 쉽게 오케이를 해서 함께 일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그분의 거절이, 그분의 지금의 부정이 영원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뜻하지 않게 좋은 기회가 또 전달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리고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내가 힘들수록 더 강의장으로 가야 된다고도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가 사실은 다 알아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보상이며 회사, 제품, 그리고 성공의 8단계 우리 사장님들도 많이 아실 텐데, 그렇지만 우리가 강의장으로 가고 줌미팅에 참여하는 거, 그곳에 있는 공기의 흐름, 그리고 그곳에서 뿜어져 나온 에너지, 여러 사장님들의 여러 에너지가 나에게 좋은 효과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다가오기 때문에 계속 그 부분에 내가 참여하고 그리고 함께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힘들수록 흔들릴수록 강의에 더 집중하고 내 꿈에 더 집중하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결단을 정말 했다면 스폰서와 미팅도 하고 그리고 라인 미팅을 통해서 최소한 주 3회 미팅을 순조롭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미팅을 함으로써 좀 뜻하지 않았던 고민도 해결될 것이고 어떻게 전략과 전술을 짜야 될지, 그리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 보면 쉽게 문제점을 해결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나의 이러한 소통과 라인 미팅 하는 걸 통해서 내 파트너를 사장님들에게도 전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꾸준한 노력, 루틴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명단 작성입니다. 우리가 명단은 어딘가에서 무슨 일을 하든 참 필요한 거예요. 사업을 함에 있어서 사업의 자원이기도 하고 생명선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을 소유하고 있지는 않아, 알고 있지는 않아요. 그쵸? 언제나 한계점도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다 그 사람이 다 같이 내 이야기를 듣고 사업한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렇다고 내가 꼭 사업하고 싶어 하는 분이 이 사업을 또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명단을 작성할 때는 그냥 이거 저거 생각하지 말고 내 톡에 있는, 카톡에 있는 또는 연락처에 있는, SNS에 있는 모든 사람의 명단을 적게 해요. 그냥 선입견, 그리고 미리 판단도 하지 말고 적음으로 어떤 분은 가나다 순으로 적기도 하고 또는 최근 연락처 순으로 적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에 있어서 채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명단을 작성함에 있어 명단을 내가 이분하고 만났다고 해서 그분과 미팅을 잡고 만남을 주선하고 함으로써 또 다른 인연으로 파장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또 다른 인연을 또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명단 작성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명단을 우리가 흔히들 명단을 써놓고 째려보듯이 봐라라고 얘기하잖아요. 사실 이 명단에서 내가 계속 쓰고 적기를 반복함으로써 갑자기 불쑥 튀어나온 인연도 사실은 있어요. 그리고 잊어버렸다가 간혹 놓쳤다가 연락을 자주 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분들의 상태가 시시각각으로 변하기도 해요. 물론 우리 사업하는 사장님들 또한 저 또한 시시각각으로 상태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명단도 부분적으로 굉장히 시시각각으로 변하더라. 그래서 굉장히 생명이 있는 뭔가 생명줄 같은 명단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한 내가 뭐 명단을 써올 때도 하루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써놓고 나서 전체적인 명단을 쓰고 거기서 주로 주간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월로 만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정할 필요도 좀 압축해서 필요하다는 거죠. 광범위 리스트에서 압축 리스트로 쪼개갈 수 있더라. 그리고 그분들을 일주일에 두어 번 만날 수 있는 압축 리스트로 좀 더 축약해서 가시면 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났을 때 무조건 사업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그분의 상태를 체크하고, 그리고 와서 다시 뭐 리스트 작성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 흔히들 많이 만날수록 확률 효과가 높은 거잖아요. 8대 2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처럼 내가 10명을 만났다면 그 중에 2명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하나 8대 2 법칙에서 또 하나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2대 8의 법칙이지만 내가 2번 말하고 8번 듣는다 라고 말할 수 있다고 저는 갑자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만나게 되면 경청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경청을 함으로써 그분의 상태가 어떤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분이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상대방을 존중을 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만족하지 못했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그렇다면 준비하고 싶은 게 뭔지, 그리고 내가 이러한 나의 my story를 얘기하고 나는 이럼으로써 이러한 대안으로 이걸 준비했다면 너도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다. 당신도 이걸 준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명단을 통해서 우리는 리더 찾기 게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사실 우리 사장님들 아무나 하고 사업하고 싶진 않잖아요. 그쵸? 내가 1인 CEO라면 내 사업과 함께 하고 싶은 정말 진정성 있는 그런 분들하고 사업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다면 명단을 꾸준히 써서 그 명단 관리를 하고, 그리고 그걸 토대로 진정한 리더 찾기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 초대와 네 번째가 초대와 만남인데요. 저는 여기에 올바른 초대와 만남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금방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나 하고 아무나에게 사업을, 그쵸, 좀 가볍게 전달하고 싶진 않잖아요. 그분의 상태 체크를 충분히 한 다음에 정말 니즈가 뭔지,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도와주고 싶은지, 꿈을 함께 키워가고 싶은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절대로 사업 전달은 전화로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섣불리 내 얘기만 강하게 어필해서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분의 지금 현재에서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서 정말로 마음을 열어서 들을 만한 생각이 들었을 때, 듣고 싶어 할 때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많은 사람을 만나야지 많은 미팅 또는 recruiting의 기회 함께 할 수 있는 사업자를 찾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달함에 있어서의 나의 진정성도 필요하지만 나의 간절함도 필요하죠. 절대적으로 꿈의 크기가 간절함의 크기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간절함의 크기가 꿈의 크기일 수도 있는 거. 그럴 때 우리 네트워크는 흔히 휴먼 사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한 사람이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분의 인생, 그 한 분이 왔다면 그분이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 전체가 오거든요. 굉장히 진솔하면서도 무겁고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게 우리 주네스의 사업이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요즘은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많잖아요. 제품 많고. 근데 요즘 문득 저는 주네스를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함께하는 사업자야말로 정말로 너무나도 진지하게 하면서도 진정성 있게 하고 정말로 진정한 리더만 이 주네스를 알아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파고들고 파고들고 나의 꿈을 찾고 why를 찾고 하는 과정에서 알아가는데 우리 월드비전에 계시는 사장님들은 이걸 하나하나 찾아서 진짜 자기의 꿈과 목표를 토대로 why를 찾고 꿈을 찾고 어떻게 하는 방법을 찾는 진정한 리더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실 네트의 경력도 그닥 길지도 않고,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사실은 여기 와서 처음 배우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주네스를 하시는, 만나서 사업을 진행하는 사장님들이 정말로 제대로 된 찐 네트워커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주네스 마케팅을 만났던 것 또한 저에게 큰 행운이고 복이라는 생각이 요즘 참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만남을 하시되 그쵸? 대본을 쓰지 말고 나가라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만나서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그분이 궁금해하는 걸 가볍게 터치해주고 얘기해주는 거죠. 만약 내 얘기만 할 게 아니라. 그리고 나갈 때는 흔히 우리 얘기하잖아요. 복장도 좀 다르게, 표정, 말투도 좀 다르게 하라고 하잖아요. 예전과는 좀 달라졌네? 라던가. 근데 이 모든 것은 자신감에서 시작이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신감을 무기로 해서 표정과 눈빛, 말투를 좀 다르게 해야겠죠. 근데 이 자신감 또한 나의 꿈, 목표에서 시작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목표와 꿈을 분명하게 정립을 했고 그리고 결단을 했다면 자신감은 저절로 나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만나서 얘기를 할 때 대답보다는 질문 위주로 이야기를 끌고 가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그분의 이야기를 듣는 건 경청하는 건 필수이면서 분위기를 내가 주도해야 되는 거예요. 휩쓸려 가기보다는. 경청을 하면서 궁금한 것도 들어주고 필요한 것도 질문을 해가면서 이 이야기의 대화의 분위기는 주도권은 내가 쥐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이래서 안 돼. 이거 없어. 좀만 기다려봐. 아직은 아니야. 라고 하지만 상대방의 얘기를 무조건 100% 믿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항상 그분들은 부정할 수 있는 이유를 찾을 수도 있고 또 불편해서 그냥 쉽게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만 우리가 그분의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들어주고 나의 태도가 좀 더 진지했다면 그분도 돌아갈 때는 뭔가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리고 꾸준한 나의 관리가 계속 보여질 거예요. 그분은 내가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계속 주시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서 언젠가는 한 달, 두 달, 석 달 이내에는 그걸로 인해서 이제 함께 사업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야기를 함에 있어서 FORM 원칙에 따라서 이야기를 하라고 하잖아요. 가족 또는 직업, 그리고 지금 니즈가 뭔지, 그리고 돈은 얼마나, 돈에 대한 마인드는 어떤지, 취미는 어떤지, 이거에 따라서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recruiting을 할 때 있어서 내가 제일 먼저 우선이 돼야 되는 거죠. 내가 50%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함께 나와 나를 도와주려고 가셨던 스폰서님이 계신다면 그 스폰서님이 30% 하신다, 도와주실 수 있다 라고 해서 같이 여러 가지 사업 진행 과정은 얘기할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렇지만 그 스폰서님이 와서 그 사장님에게 얘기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느 정도 tee up도 해줘야 되고, 이 분위기를 내가 만들어줘서 이렇게 귀한 시간을 냈으니 좀 더 몰입해서 들어보자 라고 내가 이야기를 주도를 해야겠죠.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에 그분이 사인을 하기 전까지, 사인을 하고 나서도 나머지 2는 또 내가 해야 되는 거죠. 스폰서님이 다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내가 이분을 초대했고, 내가 만남을 진행했고, 그리고 내가 이 사업을 진지하게 전달해주고 싶어 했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주도가 돼서 적극적으로 진정성 있게 이 사업을 전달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꿈과 목표 설정, 그리고 결단, 그리고 리스트 작업, 그리고 올바른 초대와 만남까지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우리 사장님들도 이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잘하시고 계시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오늘 되게 부족한 강의였지만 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요. 잠시만요. 하나 더요. 우리 흔히들 항상 목표를 가지고 내가 지금 성공한 것처럼 상상을 하고 즐겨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면 언젠가 내가 그 자리에 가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상상하고 사업은 상상하고 내가 상상함으로써 그 결과를 이룰 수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가슴 뛰는 상상을 즐기고 그리고 기대하고 그리고 항상 내가 상상한 이미지가 곧 현실이 될 거니 우리 조금 힘들고 간혹 무기력에 빠질지라도 항상 내가 오늘 성공의 자리에 올랐다고 상상하면서 힘찬 밝은 또 내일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